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파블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외장플래시 기초강의 3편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번 편에서는요, 이 외장플래시 니워의 Z2와 전용 동조기인 니워의 Q-Pro의 기능과 사용법을 자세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외장 플래시는요, 전문 조명을 아무리 잘 다룬다고 해도 꼭 필요한 조명입니다. 저 또한 아직까지 가지고 있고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이유가 상황에 맞는 조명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만일에 스튜디오나 야외에서 좀 전문적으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촬영을 할 때에는 조명 스탠드와 소프트박스와 조명이 필요하겠지만, 그게 아니고 가족들과의 가벼운 스냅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실내에서 촬영, 또한 광량이 많이 필요 없는 야간 촬영 같은 경우 삼각대나 소프트박스를 쓰지 않고 카메라 하슈에 부착을 해서 손쉽게 촬영할 수 있는 조명으로는요, 이 외장 플래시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 하나 많은 분들께서 여쭈어 보시는데, 제가 이번에 소개해 드리는 이 니워의 Z2 플래시와 그 전에 제가 굉장히 많이 사용했었죠, 고독스의 V1 이 외장 플래시, 이 둘 중에서 어떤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은지 여쭤보신 분들이 계셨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 고독스의 V1과 니워의 Z2는 비교 대상은 아닙니다. 급이 다르다는 거죠. 이 고독스의 V1과 비교를 하시려면은 이 니워 Z2의 그 전 제품인 니워의 Z1과 고독스 V1과 비교를 해야 됩니다. 자, 보시면은 디자인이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죠. 이 전면을 보시면은 전면의 디자인도 굉장히 흡사하고요. 이 헤드라든지 아니면은 이 뒤에 패널의 모습까지도 굉장히 흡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불을 켜보면은요, 자, 이 LCD도 거의 비슷한 종류의 LCD를 사용하고 있어서 요 로고만 가리게 되면은 어떤 게 V1이고 어떤 게 Z1인지 모를 정도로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이 두 조명은 제가 모두 사용해 본 결과 거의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제가 소개해드리는 니워의 Z2와도 한번 간단하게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디자인부터가 완전히 다르죠. 이 전면의 모습도 그렇고, 자, 이 전면의 모습도 크기나 디자인이 많이 다르고요. 기존의 V1이나 Z1은 이 조작 버튼도 좀 산만하고 이 LCD의 품질도 그렇게 좋지가 않았는데, 이번에 니워의 Z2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패널도 LCD가 아닌 OLED로 훨씬 가독성이 좋아졌고요. 또 풀 칼라를 지원하는 LCD입니다. 보시면은 까만색에 하얀색만 있는 것 같지만 파란색과 빨간색도 표시가 됩니다. 이 패널뿐만 아니고 이 버튼의 배열도 훨씬 단순하고 깔끔해졌죠. 그래서 아마 이 니워의 Z2 외장 플래시와 비교 대상은 고독스의 V1 프로 정도가 돼야지 아마 비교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고독스의 V1 프로도 당연히 좋은 조명이고 멋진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지만 이 패널로만 본다면 패널은 니워의 Z2의 패널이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 니워의 Z2와 전용 동조기인 니워의 Q-Pro 기능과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조명을 켜보겠습니다. 이 휠 가운데에 있는 버튼을 2초간 누르고 있으면은 전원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전원이 들어왔는데요. 자, 여기에 보시면 번개 표시가 있죠. 이 번개 표시를 눌러 보시면은 자, wireless off와 slave master 해서 세 가지 기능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로 wireless off 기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wireless off 기능은요, 카메라에 부착을 했을 때 카메라와 동조하는 기능입니다. TTL 모드와 매뉴얼 모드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이 TTL 모드는요, 쉽게 얘기하면은 자동 모드입니다. 이 ITTL 모드가 TTL 모드입니다. 이 TTL 모드에 놓고 촬영을 하게 되면요, 셔터를 누르는 순간 조명이 터지게 되는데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조명이 사실은 두 번 발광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발광은 선발광이라고 해서 조명이 먼저 터진 빛이 피사체에 반사돼서 들어온 것을 카메라가 노출을 결정해서 두 번째 본 발광을 하는데요. 그 본 발광은 적당한 양의 빛을 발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진이 완성이 되는데 우리 눈에는 한 번 터진 걸로 보이는 그 순간적인 찰나의 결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굉장한 기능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TTL 모드로 사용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이 대충 촬영을 해도 이 플래시가 적당한 광량을 맞춰주게 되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문제점이요. 이 플래시의 빛도 반사율로 노출을 정하기 때문에 피사체가 하얀색이거나 까만색이거나 그렇게 색이 바뀔 때에는 광량이 달라지게 됩니다. 이 카메라에도 노출 보정이 있듯이 이 플래시에도 광량 보정이 있습니다. 자, 여기 플래시를 보시면은요, 여기 보시면 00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휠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은 플러스가 되고 시계 방향 반대로 돌리면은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래서 총 플러스 마이너스 3스탑까지 광량 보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촬영을 했는데 피사체가 하얀색이어서 딱 눈으로 봤을 때 아, 이 플래시 빛이 조금 약한 것 같다 하시면은 플러스로 놓고 촬영을 하시면 되고, 플래시 빛이 강한 것 같다 그러시면은 마이너스로 놓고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TTL 모드로 주로 사용하지 않고 M 모드를 자주 사용하는데요. 그 이유는 보통 세팅을 해놓고 조명의 광량이 맞춰졌으면은 그 일정한 광량을 원하지만 이 TTL 자동 모드 같은 경우에는 구도나 각도에 따라서도 환경이 바뀌기 때문에 광량이 조금씩 미세하게 틀어지는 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매뉴얼 모드로 바꿔서 사용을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처음에 광량이 전혀 모를 때는 TTL 모드로 광량을 정해 놓고 매뉴얼로 보정을 한 다음 고정해서 사용하면은 훨씬 편리하겠죠. 매뉴얼로 넘어가는 방법은 이 모드 버튼을 누르면은 매뉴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매뉴얼은 풀 발광부터 256 발광까지 미세하게 조절이 가능하고요. 하지만 이렇게 사용하지 마시고 훨씬 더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TCM이라는 기능인데요. 그 기능은 우리가 TTL로 촬영을 하고 나서 M 모드를 바꿨을 때 TTL 모드에서 사용했던 광량의 정보가 넘어오지 않아서 다시 또 M 모드로 여러 번 테스트하면서 노출을 맞춰 왔었는데요. 이번에 니워의 Z2에는 TTL로 맞춘 광량이 노출값이 M 모드로 바꿨을 때 바로 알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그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요 모드 버튼을 누르는 게 아니고요. TTL 모드에서 자, 이렇게 촬영을 했을 때 자, 여기에 보시면은 TTL과 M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이 따로 있는데요. 이 버튼을 M으로 누르시면은 16분의 1에 플러스 0.8 광량이 지금 제가 방금 TTL로 촬영했던 광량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광량만 확인해 보고, 아, 광량이 살짝 부족하네 그러면은 조금 올려서 촬영하시면 되고, 아, 광량이 너무 밝다 그러면은 조금 어둡게 내려서 촬영하시고, 그 이후로 계속 촬영을 하시면은 일정한 광량이 나오기 때문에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해지겠죠. 그리고 M 모드를 사용하실 때 요 밑에를 보시면은 S1과 S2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S1과 S2는 광동조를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께서 다른 메이커의 조명을 쓰면은 당연히 동조기가 호환이 되지 않는데요. 그래도 동조를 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이 니워의 Z2를 광동조 모드에 놓고 사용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메인 조명이 터질 때 이 조명도 같이 터지기 때문에 광동조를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M 모드에서 촬영하신다면 S1, TTL 모드로 촬영하신다면 S2에 놓고 광동조로 사용하시면은 아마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모드 버튼을 눌러 보시면은 자, 이게 세 번째 기능은 RPT 기능이라고 나오는데요. 이 RPT 기능은 멀티 촬영이라고 해서 이 멀티 촬영은 사진 한 장에 플래시가 여러 번 터져서 특이한 사진을 만드는 그런 촬영 기법인데, 이 촬영 기법에 대한 내용은 제가 얼마 전에 컨텐츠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앞에 모델링 램프가 있는데요. 또 이 전면부에도 램프가 보이시죠? 이게 바로 모델링 램프입니다. 그래서 이 모델링 램프를 사용하는 방법은요, 여기에 있는 전구 모양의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휠을 돌려서 광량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총 10단계로 광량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 헤드를 위로 올렸을 때에는 이 앞에 있는 모델링 램프를 켜게 할 수도 있는데요. 그 방법은 아까와 같이 이 전구 버튼을 꾹 2초 동안 누르고 있으면은 자, 앞에 모양이 바뀌게 되죠. 지금은 T라고 되어 있는데 휠을 돌리면은 이렇게 B라고 바뀌게 됩니다. T는 헤드, B는 앞에 있는 전면 모델링 램프가 들어오게 되죠. 자, 그리고 또 이 외장 플래시에는요, 줌 기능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제가 사용하는 이런 줌 렌즈 같은 경우에는 줌이 광각으로 넓은데 이 플래시의 조사 각도가 좁게 되면은 이 플래시 빛이 영향이 없는 나머지 부분은 어둡게 나와서 vignetting이 생기겠죠. 또 반대로 조사 각도가 좁은데 플래시 빛이 넓게 된다면은 이것은 에너지 낭비가 되겠고요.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카메라와 이 외장 플래시는 완벽하게 줌까지 동조가 되는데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ZM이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면은 줌에 표시가 됩니다. 그때 다이얼을 돌리면서 조절을 해 보시면요, M에서 이렇게 오토로 바뀔 때가 있습니다. 그때 줌을 돌리게 되면은 이렇게 줌에 맞게 돌아가게 됩니다. 28mm부터 105mm까지만 이게 설정이 되어 있고 16mm 같은 초광각을 사용했는데 이 조사 각도가 28mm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럴 때는 참 문제가 많은데요. 그때를 대비해서 이런 전용 돔 디퓨저가 있습니다.
이 전용 돔 디퓨저를 이 플래시 앞에 부착을 하면 되는데요. 이게 마그네틱 방식으로 자석으로 붙기 때문에 손쉽게 부착이 되고요. 또 이 돔 디퓨저 디자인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생겨서 좀 미적으로도 굉장히 보기가 좋은 아이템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착을 해서 초광각 렌즈를 사용하더라도 웬만큼 빛이 균일하게 퍼져서 보기 좋은 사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플래시 모양에 AF가 없다가 누르면 AF 모양이 생기죠. 이것은 야외에서 초점을 잡을 때 어두운 곳에는 초점을 잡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럴 경우에는 요 가운데 패턴 모양을 한 AF 빔이 나오면서 초점을 원활하게 잡아줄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어두운 곳에서는 이 AF 기능을 활성화 시켜 놓고 사용하시면 훨씬 초점 잡는데 수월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slave 기능인데요. 다시 이 플래시에 번개 표시를 눌러 주시면은요, 두 번째 slave 기능을 사용할 텐데, 이 slave 기능은 일반 조명의 기능입니다. 카메라와 분리해서 조명처럼 쓰는 기능인데 지금 카메라에 붙여 놓았기 때문에 비활성이 되어 있습니다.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카메라에서 분리를 해야 됩니다. Slave 기능이 활성화된 게 보이십니다. 자, 여기에서 다이얼을 돌려서 slave를 선택을 하시고 OK를 눌러주시면은, 자, 아까와 비슷하지만 좀 다른 창이 나왔는데요. 이 slave 기능은 동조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기능에서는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동조기와 외장 플래시를 먼저 연결을 해주는 것입니다. 전원을 켜주면은요, 이렇게 전원이 들어왔습니다. 채널은 1부터 32까지 32개의 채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일에 이 32개의 채널이 부족한 경우에, 만일에 작가님이 100명이 모여서 같은 조명으로 찍을 때는 32개도 모자르겠죠. 그럴 때는 또 ID라고 있기 때문에 채널이 지금 28로 되어 있는데요. 밑에 보시면은 ID가 있습니다. 이 ID는 99개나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께서 주파수 간섭이 일어나지 않고 촬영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자, 그러면 채널을 제가 바꿔놔 보겠습니다. 자, 채널은 3번으로 맞춰 놓고요. 자, 이게 3번으로 채널이 맞춰졌다면은 이 동조기에서도 똑같이 채널을 맞추셔야 됩니다. 이 동조기에서도 보시면은 여기에 채널이라고 있는데요. 이 버튼을 꾹 2초 동안 누르고 있으면요, 이 위에 채널 28이라고 떠 있죠. 이 채널을 제가 다시 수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채널을 3번이니까 똑같이 3번으로 맞춰줘야 되겠죠. 자, 이러면은 채널이 3번이 선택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채널이 3번에 선택이 되었다면은 플래시의 테스트 버튼을 누르면은 발광을 할 겁니다. 자, 지금 발광을 하고 있죠. 일단 연결이 됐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카메라 촬영을 하면은 조명도 따라서 터진다는 거겠죠. 자, 여기서 추가로 하나 더 설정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그룹입니다. 이 그룹은 채널과 좀 달라서 남과 나를 구분하는 게 아니고 내 거 중에서도 구분하는 겁니다. 나에게 조명이 2개 이상 조명이 있다면은 각각 조명의 광량이나 설정을 조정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그룹이 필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그룹이 총 5개 A, B, C, D, E 5개의 그룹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 5개 그룹 중에서 원하는 그룹에 여러분들의 조명을 체크해 놓으시면 됩니다. 만일에 조명이 3개가 있다면은 A, B, C 이런 식으로요. 자, 지금은 조명이 하나니까 자, 그룹을 보시면은 여기 GR이라고 있죠. 이 GR이라는 버튼을 누르면은 그룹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A, B, C, D, E 변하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그룹을 선택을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A에 놓겠습니다. 그룹을. 자, 이렇게 되면은 모든 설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테스트 버튼 누르면 당연히 조명이 터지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조명을 여러 개 사용을 하실 때, 예를 들어서 조명 전체를 한 스텝을 올리고 싶다 할 때 일일이 조명을 선택을 해서 광량을 높이기 번거롭겠죠. 그럴 때에는 이 동조기에 보시면은 All이라고 버튼이 있습니다. 이 All 버튼을 누르시면은 전체가 선택이 되는데, 이 전체가 선택이 된 것을 다이얼로 조절을 하면요, 전체적으로 광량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겠죠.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께서 밝은 곳에서 촬영을 할 때에는 고속동조가 꼭 필요한데요. 보통 니콘이나 소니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 내부에서 자동으로 설정을 해 놓으면은 고속동조가 자동으로 변환이 되지만, 캐논 같은 경우에는 고속동조 버튼을 눌러야만 고속동조, 특히 200분의 1초 이상 셔터 스피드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고속동조 버튼도 알아야 되는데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싱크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싱크라는 버튼을 누르면은 자, 위에 고속동조 H라고 표시가 되는데, 고속동조가 뭔지 좀 생소하신 분들은 또 제가 예전에 고속동조에 대한 컨텐츠를 만든 적이 있기 때문에 가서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 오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니워 플래시를 사용하신다면은 카메라에 부착을 해서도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지만, 카메라에 분리해서 사용하면은 전문가급 조명의 퀄리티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 무선 동조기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번개 마크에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마지막에 마스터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마스터 기능을 선택을 하시면요, 좀 다른 메뉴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마스터란 기능은 이 외장 플래시가 무선 동조기 역할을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외장 플래시 안에 이 동조기를 집어넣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무선 동조기하고 다른 점이, 이 제품은 동조기 역할도 하지만 조명 역할까지 같이 해준다는 게 좀 다르겠죠. 그래서 이 마스터 기능을 제대로 사용을 하시려면요, 이 조명이 2개 이상 필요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명 하나는 카메라 하슈에 부착을 해서 마스터 기능으로 사용하고요. 또 하나 조명은 slave 기능을 활성화해서 slave로 놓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조명이 이 slave 조명을 컨트롤하게 되는 겁니다. 마스터 모드에서는 그룹이 A, B, C 3개밖에 없습니다. 맨 위에 있는 M은 이 마스터 조명의 광량을 조종을 해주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에 따라 이 마스터 기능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조명은 일정 시간 동안 사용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잠자기 모드로 돌입을 하는데요. 이 잠자기 모드는 파란 색깔로 표시됩니다. 굉장히 귀엽죠? 자, 지금까지 오랜 시간 동안 니워의 Z2와 니워의 전용 동조기인 Q Pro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 조명을 구입을 하셨거나 구입 예정이라면 오늘 강의를 자세히 보시고 활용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외장 플래시를 활용한 멋진 사진 촬영하는 법에 대해서 컨텐츠를 제작 예정이니까 기대해 주시고 또 다음 시간에 반가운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포토그래퍼 파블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